할렐루야. 우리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오늘도 성탄 감사 예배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참 행복하고 기쁜 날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어, 지금 독일 하이델베르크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성탄 카드를 모바일로 보내왔습니다. 한번 사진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한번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어, 제가 전달을 못했나? 어떻게, 아니, <laughs> 네, 그 예수님의 아기 말구유에 나와 있는 아기의 성령의 빛이 비치는 그런 말씀 카드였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뿐만 아니라 온 인류와 온 우주를 구원하실 구세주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성탄을 통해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성탄절을 맞이했지만 세상을 바라보면 여전히 꽁꽁 얼어붙은 겨울과 같습니다. 나라 안팎에 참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 안타까운 소식들, 지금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테러와 폭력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 현실을 바라봅니다. 또 추워지면 더 많은 이들이 고통받고 아파하는 일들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는데요. 우리 주님 오신 이 성탄의 따스한 사랑의 빛이 우리 모든 얼어붙은 심령들을 녹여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고통받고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많은 이들, 그들에게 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임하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세림 성도들의 심령에 성탄의 압도적인 은혜가 또 성탄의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성탄절이 되면 어린 시절이 계속 떠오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꽤 똘똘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또 상을 준다고 하면 목숨을 걸고, 제가 초등학교 때 성경을 한 십오 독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성경 통독을. 왜 그러냐면은 성경 통독하면 공책을 준다 그래가지고 공책 연필 준다고 그래서 하고 또 뭐 과자도 주신다 그래서 선, 선물에 눈이 어두워서 이해하지도 못하면서 계속 성경을 막 읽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는 십이월이 시작되면 온 마을이 온 교회가 성탄 준비로 바빴습니다. 매일 거의 교회에 와서 찬양 연습을 하고 연극 연습을 하고 교회에서 뭐 이것저것 떡도 먹고 그랬던 추억들이 있습니다. 이십사일이 되면 어제처럼 전 교인들이 모여서 발표를 하면요, 참 기가 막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제도 좀 그랬는데요. 제가 어제 일 년 웃을 걸 다 웃은 것 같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혼났어요. 너무, 너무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에도 그런 크리스마스가 있었습니다. 또 이십사 일이 되면 합법적으로 외박할 수 있는 날이잖아요. 교회 가서 all night라 그래가지고 밤새도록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교회 찬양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또 새벽이 되면 새벽송을 가죠. 그러면 뭐 성도님들, 장로님들 댁 가면 뭐 과자 이만큼 주시고 또 금일봉 주시고 그래서 일 년 예산을 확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되면 밤새 밤을 샜으니 얼마나 피곤해요. 눈 비비면서 성탄 예배를 드렸던 추억이 있습니다. 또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성탄절을 떠올려 보면 시카고가 눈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늘 불안불안 운전할 때 어, 그랬던 기억이 나고, 우리 또 이민 생활하는 성도들과 함께 성탄의 기쁨을 나눴던 기억이 있고요. 또 캐나다 토론토에서 우리 유학생 목회를 할 때는 우리 청년들과 함께 성탄 전야 축제, 성탄절의 어, 추억이 있습니다. 우리 혜림교회에 와서는 제가 아홉 번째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매년 아주 중요한 발전들이 있습니다. 올해 우리 발표가 다 좋았는데 특별히 올해는 우리 남선교회에서 어, 그 발표가 압권이었던 것 같아요. 어, 매년 이렇게 부각되는 분들이 계신데 은혜로운 시간이었고, 특별히 우리 방송실에서도 아주 잘 해주셨고, 또 조명이 또 새로운 또 조명을 보여주셔서 너무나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우리 혜림교회 성탄절을 기억하십니까? 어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몇 년 전 일을 어떻게 그런 표정이신데, 그때는 바로 코로나 팬데믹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모일 수가 없었어요. 크리스마스 전야 축제를 우리가 모여야 되는데 제한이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떡국, 예수님께 드리는 떡국을 만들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성탄절에도 최소 인원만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한 것이 마음껏 성전에 나와서 코로나 팬데믹 때 모이지 못했던 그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도 성탄절에 대한 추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백이십 살을 산다고 하면 <clears throat> 백이십 세 시대지 않습니까? 백이십 번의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하고 주님의 영원한 나라로 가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성탄절, 매년의 성탄절이, 여러분의 남은 생애의 모든 성탄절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늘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목자들의 성탄절이 어땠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 땅에서 맞이했던 예수님의 탄생 첫 번째 성탄절은 그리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축하한 것도 아니었고 노래 부르고 잔치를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이 성탄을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가 오신다고 하는 구약의 엄청난 예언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마침내 이천 년 성탄을 통해 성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조차도 예수님의 오심을 예측하지 못했고 성탄을 제대로 경배하고 맞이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기뻐하는 것보다 헤롯과 같은 독재자, 권력자는 예수님의 오심, 동방박사로부터 들은 그 소식에 대해서 두려워 떨면서 유아, 영아 살해를 지시할 정도로 삼엄하고 참으로 참혹한 그런 시기였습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이들은 아주 소수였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사람들 몇 명 손꼽아 볼 정도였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모든 크리스찬들이 성탄절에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지만 처음 크리스마스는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주님을 경배했던 것이죠. 오늘 바로 이 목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선명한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크리스마스 어떤 성탄이 되어야 되는가? 오늘 목자들의 성탄을 통해서 우리도 그 성탄의 영광과 은혜의 삶을 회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목자들의 성탄은 첫 번째로 영광의 복음을 체험하는 그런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여러분, 목자들을 잘 아시죠? 오늘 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지역에 누구들이요? 목자들이 언제요? 밤에. 어디서? 밖에서. 이 성탄절, 우리는 따뜻하고 포근한 것을 상상하는데 처음 성탄절은요, 이 목자들이 처음 목격하게 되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밤에, 추운 밤에 밖에서 성탄을 맞이하게 됩니다. 양떼를 지켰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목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우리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다 말씀하셔서 목자하면 너무 아름답고 고귀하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 목자들은 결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 양 키워보신 적 있으십니까? 뭐 소나 축사 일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여러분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그 동물들의 오물들 냄새들이 나고요. 그런 냄새들이 막 많이 나게 됩니다. 아무리 씻어도 씻어지지 않는 그런 것이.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목자들은 사람들이 근처에 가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가난하고 가장 비천하기도 하고 집도 없습니다. 늘 베두인의 이 목자들은 이동하면서 목초지를 따라다니기 때문에 집도 없고 땅도 없습니다. 그들이 양을 칠 때도 다른 사람의 땅을 빌려서 잠깐 할 뿐인 거죠. 가장 소외되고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늘 성경에 보면 밤에 밖에서 양떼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베들레헴의 양떼를 돌보는 것은 예루살렘의 예배를 위해 드려지는 제물을 준비하는 일들을 이 목자들이 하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양, 이 목자들을 보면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에게 흠모할 만한 직업도 아니지만 그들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온 인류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 기쁜 소식을 왕이나 권력자나 성경을 연구하는 자나 신학자나 예언자가 아니라 밖에서 밤에 양을 치는 이들을 통해서 알려주셨을까? 하나님은 누구를 사랑하시는가? 지위가 높고 권력이 있고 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소명으로 알고 묵묵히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목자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겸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에게 맡겨진 양을 사랑하고 정성껏 돌보았습니다. 자신들의 소유도 아니었지만 그 양을 돌보는 이 목자들의 모습, 하나님은 그들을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바로 구 절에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아멘. 주의 사자가 이 목자들을 찾아옵니다. 이 사자라고 하는 것은 일을 맡긴 자라는 뜻이죠. 영어로는 메신저라고 합니다. 우리는 앙겔로스라고 하는 헬라어 성경의 천사로 우리가 이해를 하죠. 영적인 존재인 천사가 그들을 찾아옵니다. 그랬더니 오늘 보니까 주의 영광이 그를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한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체험들을 아마 다 해보셨을 줄 압니다. 다 개인적으로 차이가 있으시겠죠. 나는 내 주먹을 믿는다. 나는 눈에 보이는 것, 나의 이성과 경험과 능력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가진 지성이나 이성, 경험은 참으로 제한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세계에 눈이 띄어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느끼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죠. 그 눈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오늘 목자들이 지금 그 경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주의 사자가 그들 곁에 다가와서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두루 비치니까 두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혜림교회 성도들을 향해 늘 기도하는 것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 떠밀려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현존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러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말려도, 심지어 목숨을 빼앗는다 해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 생애를 바쳐서, 생명을 바쳐 섬기게 되는 것이죠. 오늘 첫 번째 성탄절의 이 위대한 영적 체험이 목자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경험을 하면요, 우리가 하는 경험들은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주님의 옷자락 한 근처만 닿아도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하면요, 가장 첫 번째 경험이 두려움입니다. 아, 내가 모르던 세계가 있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야. 이걸 깨닫는 순간 우리는 두려움에 엄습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경이를 경험하게 되고 주님 만나는 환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영적 세 단계 중에 지금 목자들은 이 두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임했다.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독크사라고 하는 헬라어로 쓰여져 있고요. 구약 성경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쉐키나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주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에게 임했을 때 그들은 놀라운 섬광, 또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되어서 두려움을 갖게 된 것이죠. 바로 우리 성탄의 사건은 이런 사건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주님의 영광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의 임재와 권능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목격하게 되는 사건이 성탄의 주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성탄절에 주님의 영광, 쉐키나, 이 임재와 영광을 사모하고 체험해야 하는 것이죠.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아멘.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우리를 무섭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질병에 걸렸을 때 우리는 덜컥 겁이 납니다. 또 사랑하는 관계가 깨어졌을 때, 우리 인생에 풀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을 경험할 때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도 마찬가지죠. 그때 주의 사자가 주는 말씀은 뭐냐면 두려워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탄절을 지나면서 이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여러분 두려움 속에 있습니까? 오늘 천사를 통해 주시는 말씀, 무서워하지 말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위로와 평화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온 백성에게 미칠 뭐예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여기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이 단어가 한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언어는 유앙겔리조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사용되는 아주 독특한 단어인데요, 하나님 나라의 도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사람이 기뻐할 소식을 전하노라, 이 말씀이 뭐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시작됐다라는 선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통해서 이루실 온 인류의 구원 사건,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구원의 사건이 이제 시작됐다. 너무나 좋은 기쁨의 소식인 것이죠. 그 소식의 구체적인 내용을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핵심 단어 세 개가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어, 그 아기가 태어나게 되는데 그가 누구냐면 첫 번째는 구주입니다. 구주. 우리 지난주일 설교 나눴죠. 소테르라고 하는 죄에서 구원하실 세이비어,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는 뜻이죠. 우리를 구원하실 어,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제 오셨다라는 뜻입니다. 주는 큐리오스라는 단어, My Lord라는 뜻, 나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라는 고백입니다. 이 아기가 베들레헴의 요셉과 마리아에 태어난 이 말구에 태어난 이 어린 아기가 그냥 아기가 아니라 구주시고 그리스도이시고 또 누구예요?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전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기쁨의 소식, 하나님 나라가 그를 통해 이 땅에 임했다. 이것이 사실 한말, 한마디로 요약하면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이죠? 네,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영어로는 good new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단어, 사용하는 단어는 유앙겔리온, 아까 그 동사의 명사형입니다. The good news. 많은 소식이 있지만 유일한 기쁨의, 가장 기쁨의 소식, The Gospel에서 이 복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복음의 고백이 뭔가 하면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고백할 때 했던 신앙 고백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몇 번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지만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의 큰 핍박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황제 외에는 누구에게도 퀴리오스라고 고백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예요? 로마 황제입니다. 도미티안 황제입니다. 그런데 나사렛 예수를 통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 사형입니다. 그래서 이 지하 동굴, 저도 그 성지순례를 가보았는데 카타콤에 가면 이런 동굴로 숨어서 예배드리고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늘 사나 죽으나 고백한 고백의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데린구유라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 우리 터키 성지순례를 가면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익투스라는 표현, 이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이것이 약자인데요. 예수, 예수스 크리스토스 테우 휘오스 소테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천사가 정한 바로 그 내용이죠. 그 아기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이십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시했는데 그것이 익투스라는 단어가 물고기란 단어입니다. A fish, 물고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명을 걸고 했던 신앙 고백이 이것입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복음입니다. 복음은 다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이 성탄절에 이 목자들은 이것을 경험한 겁니다. 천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 우리가 찾아가서 만나게 될 그 아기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복음을 그들이 체험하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탄절을 오늘 맞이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그리스도인들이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때로 나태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성탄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바로 우리가 체험하고 만나고 고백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한번 뜨겁게 체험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가 예배드리며 또 성도 안의 교제를 나눌 때 여러분의 심령에 이 복음의 단어, 온 우주를 구원하실 구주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복음의 체험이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목자들의 크리스마스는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절 찬양을 통해 큰 은혜를 받았는데요. 여러분 참 은혜 많이 받으셨죠? 우리 찬양대가 점점 실력이 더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laughs> 동의를 안 하시네요. 예. 아마 무언으로 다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청년 찬양대도 마찬가지고 어, 찬양을 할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기에 무엇보다 찬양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절기가 언제까지일까요? 오늘 하루로 끝나는 걸까요? 교회력을 보면 성탄절기는 오늘 시작으로 일월 오일까지가 크리스마스 시즌입니다. 일월 육일이 뭐죠? 주현절, 에피파니라고 합니다. 주님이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신 날, 이 동방박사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성탄절기 오늘 끝나는 게 아니라 새해를 통해서 일월 오일까지예요. 그래서 동방정교회에서는 일월 육일 주현절을 성탄절로 우리가 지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때로 이단들이 이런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요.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 아닌 거 알고 있어요? 이러면서 이제 신앙을 시험하는 일들이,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음. 그럼 어떻게 대답하면 될까요? 어, 그냥 믿어요. <laughs> 막 이렇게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사실 교회 역사의 첫 번째 절기, 가장 초기 그리스도인의 중요하게 여기는 부활절입니다. 성탄절은 한 이 세기 지나서부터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은 우리가 기념하는 것이에요. 역사적으로 그날이 아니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어, 미혹하려고 하는 이제 이단들이 있는데요. 십이월 이십오일은 그 당시 로마 시대 또 팔레스타인 지역에, 우리 여러분 동지가 언제였는지 기억하십니까? 얼마 전이었죠. 예. 이 크리스마스는 동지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가장 밤이 길었던 것이 끝나고 이제 밤이 줄어들고 낮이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할 때 빛으로 오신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념해 동지쯤에 한 것 십이월 이십오일이고, 어, 사실 그 당시에는 태양을 숭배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 로마 황제가 태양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나사렛 예수가 태양이시지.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크리스마스로 지정해서 기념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설교문에 없던 얘기인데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성탄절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리의 태양이시고 우리의 빛이 되신 어둠을 물리시는 주님을 우리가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 온 생애를 통해 찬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적어도 일월 오일까지는 여러분 성탄절 찬양 많이 부르시고 또 유튜브로 찬양 집에서 많이 트시고 운전할 때도 드시고 들으시고 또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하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천사들의 성가대가 있습니다. 뭐라고 찬양하고 있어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성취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이 샬롬, 에이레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가장 갈망하는 것이 평화이지 않겠습니까? 인간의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평화를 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완전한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 그 평화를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성탄절에 이 천사들의 찬양이 여러분의 찬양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람들 중에는 평화로다. 이것이 여러분의 찬양과 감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맞았습니다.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목자들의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함께 나눴는데 여러분에게도 이 성탄의 감격이 회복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자들의 성탄절이 어떤 성탄절이었습니까? 영광의 복음을 체험하는 크리스마스였습니다. 또 어떤 크리스마스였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크리스마스였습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의 찬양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뛰어가서 구유에 놓인 아기를 발견하고는 주님을 경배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성탄의 축복과 영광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목자들에게 임하셨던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모든 성도들을 감싸주시고 영원토록 영생하기까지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성탄을 인하여 목자들처럼 우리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배하며 예배합니다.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 우리에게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 성탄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온 세상에 그 주님을 증거하겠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